그래서 요걸 가지고 사 인용 닭국을 끓일 거거든요.
아, 근데 선생님 닭곰탕이나 백숙처럼 그렇게 푹 끓여가지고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?
네. 아이, 아니에요. 조금 달라요. 네, 한번 보세요.
예.
저는 닭을 너무 좋아하지만 제일 제가 미워하는 게 닭껍질이에요. 아. 이건 진짜 아주 저는 안 먹고 싶어요. 그래서 이거를 저는 닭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제가 껍질을 좀 벗겨내죠.
네.
이렇게 해서 껍질을 좀 싹 벗겨내요. 네.
와우, 쫙 벗겨지네요.
네, 그럼요. 싱싱할수록 잘 벗겨져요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렵지 않아요.
약간 옷 벗는 것 같다. <laughs> 그죠?
네, 어렵지 않아서 이렇게 해서 그냥 딱 뜯어내세요.
닭껍질 벗기시는데 제가 보고만 있는데 왜 제가 스트레스가 풀리죠?
네.
그죠?
닭 껍질 완벽하게 그렇게 다 벗겨내는 거예요?
완벽하게 빼내죠. 네, 빼내죠.
근데 꼭 벗겨야 되는 건 아니죠. 또 좋아하시는 분들.
아니, 그럼요, 그럼요. 이건 개인 취향인데 저는 썩 도움될 게 없다 싶어서 벗겨내는 거예요.
어.
저는 오늘 식구가 네 명이라서 한 마리를 가지고 사 등분 했어요. 여섯 가족이면 여섯 등분 하셔도 돼요.
근데 요즘 뭐 우리가 젊으신 분들도 그렇고 나이 드신 분들도 닭고기 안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?
전 세계적으로 우주인들도 좋아할 거예요, 아마.
음.
여름철에 이제 닭고기를 이렇게 보양식으로 먹잖아요. 이유가 있습니다. 열은 열로서 다스려야 된다. 이런 음. 이야기 했듯이 이 닭이 따뜻한 음식이거든.
네.
그리고 단백질이 충분하고 저지방이면서 여름철 소화를 돕는 데는 닭만큼 좋은 게 없어요.
네.
예.
근데 닭이 이렇게 좋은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고기 중에 가장 요리하기 까다로운 게 이 닭의 잡내를 잡는 거거든요.
맞아요. 네, 이제 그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음. 첫 번째 포인트가 꼭 냄비를 달구세요.
아, 뜨겁게.
그냥 냄비가 찼을 때 들어가면 닭의 냄새가 비린내가 나죠.
네.
아, 여기 아무도 아무것도 없어요, 지금.
그래서 네, 요걸 지금 냄비를
아,
응.
그냥, 그냥 달궈요.
물도 안 들어있고요?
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지금 김 날라고 그러죠?
네.
네.
자, 요럴 때 저는 참기름을 얼른 넣고요.
어, 참기름을 넣어요.
참기름을 넉넉히 넣어요. 요렇게 해서 먼저 닭을 조금 굽죠.
야, 요 앞에 난리 난다, 이제.
형님, 그 자리가 참 위험한 자리입니다. 예.
요렇게 해서 닭을 먼저 좀 살짝 굽는 거예요.
뭐 참기름 이렇게 특별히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?
그렇죠. 왜냐하면 참기름이 들어가서 내 잡내 없애주죠.
참네.
아,
그리고 이게 참기름이 들어가면 가족들을 나 요리해
네.
그렇죠.
불러올 수 있잖아요. 네.
멋있네.
자, 요렇게 요렇게 고기가 좀 노릇노릇해졌죠.
네.
약간의 갈색이 나요.
아, 난다, 난다.
요렇게.
봤구나.
아.
이 고기 색깔 한번 봐.
아.
일어서서.
네, 요게 포인트예요.
어, 진짜 봐봐봐.
요렇게
얼마나, 얼마나
노릇노릇.
갈색이 살짝 나도록 요렇게 해줘야만
맛있게 생겼는지. <laughs>
와!
여기 아주 맛있게 갈 수 있죠.
그렇지?
야, 이거 그냥 이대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?
어? 어.
네.
그러니까 구웠잖아요.
와, 소금간만 해가지고.
어. 요렇게 하시면 여기다가 냄새 없어지는 비법이에요.
박사님의 말을 끊고 네.
네.
자, 십 분 지금 끓고 있습니다.
네, 이제 이런 정도 끓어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맛있는 색깔이 우러났잖아요.
네. 아.
한 십 분 정도만 돼도 이렇게 진하게 우러났어요.
음, 향도 너무 좋아요.
그러면 이제 이렇게 조금 불을 낮춰서 얕은 온도로 십오 분 정도 더
아, 냄새 너무 좋아.
음.
끓이려고 해요. 그런데 이쯤에서 요게 이제 제가 또 넣어야 될 비법이 하나 있죠.
네. 비법.
아!
네,
비법. 비법.
시작됩니다, 이제.
네, 비법이
아.
근데 지금 이때까지 나온 것들이 다 비법 같은데 비법이 또 있어요?
하나 있죠. 네, 비법이 하나 있죠.
참기름이 비법 아니었어요?
네.
대두콩입니다.
대두콩.
네. 이제 보시다시피 기름이 별로 뜨는 게 없잖아요.
근데 기름이 없어.
껍질을 벗겨서. 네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콩을 제가 불린 걸 한 컵 정도 넣었는데 좋아하시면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
네.
이게 많다고 해서 맛이 달라지진 않아요.
음.
그러니까 콩을 좋아하시면 조금 더 넣는 것도 괜찮아요.
어. 많이 넣고, 네.
자, 이렇게 콩을 넣어서 한 오 분 정도만 제가 또 삶을 거예요.
아.
간단하네요.
네, 아주 간단하죠. 여기 지금 아주 적당한 양으로 끓었어요.
예, 예.
네.
아까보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물이 내려갔잖아요.
네.
네.
이럴 때 이제 저는 불을 확 높이면서 배추를 넣을 건데,
어.
아, 그렇게 넣어요?
와우.
네, 이렇게 아까 이, 요즘 여름에는 배추가 물러서 알배추 이렇게 넣으면 더 좋아요.
아하, 야. 예. 예. 네. 아.
어우, 배추가 많이 들어가네요.
네, 많이 넣죠.
야, 네. 시원하겠어요.
네, 이렇게 해서 끓여요.
그러니까 똑딱똑딱 할 수 있어요.
졸았잖아요. 이렇게 졸으면 한 이십 퍼센트의 물을 다시 첨가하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이거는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. 네, 네, 네.
선생님, 혹시 이 육수가 너무 맛있으면 냉장고에 차갑게 해놨다가 면이랑 같이 막
아, 그래도 되죠. 그래도 되죠. 네. 기름이 없으니까 충분히 자, 이제 이쯤 하면 은영 씨 제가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 왜 간을 안 해?
칼국수 같은 거 이렇게 면 넣어서. 그럼
그러니까.
라는 생각을 좀 하시죠.
간을 한 번도 안 하셨어요.
이게 그 소금이라는 게 왜 단백질을 굳게 하는 기질이 있죠.
네네.
그래서 저는 맨 마지막에
마지막에.
아.
기본적인 간만 할 거예요.
네.
그리고 따로 이제 소금 후추를 드리면 본인의 취향대로.
네.
네. 근데 제 바람은 그냥 제가 간해드리는 그대로 드셨으면 좋겠어요.
네.
네, 이쯤에서 이제 저는 간을 하죠.
요거는 고명으로 쓸 파예요. 파란 부분보다 흰 부분 쓰시는 게 좋죠.
어.
파란 부분 넣으면 진이 나와서.
아, 그러니까 파란 부분보다 흰 부분.
네. 네.
자, 일단 뭐 여러분 우선 시식권의 기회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한테 왔습니다.
아, 부럽습니다.
우리 선생님의 국물 우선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거 국물.
국물만 한 숟갈 주셔야 돼요. 한 숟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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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 한 국자, 한 국자, 한 국자.
한 숟갈. 아니, 국자 말고 수저 한 숟갈.
그 수저도 너무 꽉 차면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반만 채. 어머, 숟가락이 왜 이렇게 커요?
아,
<laughs> 어머, 숟가락이 왜 이렇게 커요?
아, 아, 냄새.
아, 여기 진짜 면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.
와, 지금 국물 색깔 봐.
칼국수면 추가하면 안 될까요?
지금 간까지 다 된 거잖아요.
아니, 색깔이, 어머, 색깔이 약간 뽀얗다 못해.
아,
육수가 그냥.
아, 약이다, 약.
아.
시원하세요?
예, 아우야.
네.
깔끔해요? 텁텁하거나 이런 거 없어요?
아, 그럼요. 국물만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요. 이십사 시간.
아.
와.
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네.
끝난 거예요?
네, 끝났어요.
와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이혜정 요리 연구가의 닭국이 완성됐습니다.